자, 여기 거래 갑시다. 요번에 거래 할까는 어디 있지? 얘인가? 스파이더 4개 올리고 봐야지. 이거는 무조건. <laughs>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좋아할 뻔. 하트, 뭐야, 또 스파이더? 다른 사람인데 확실히 아이디 봤는데, 같은 스파이더? 뭐지? 같은 결과. 근데 뭐지? 분명 아이디는 다른데 둘이 <laughs> 결과는 같은 결과. 뭐지? 3연속? 아이디 분명 다르지 않나? 뭐지? 3연속 스파이더? 자, 일단 누르고 보고. 뭐지? 같은 사람인가? 아이디가 다른데? 희한한 결과. 토니 스타크 스파이더. 나도 모르게 수락 눌렀다. 근데 시작하자마자 나 지금 나도 모르게 눌렀다. 이게 거래할 때 이게 조심해야 돼. 이거 분명 이렇게 한 사람도 있거든. 또 스파이더? 뭐지? 자기도 모르게 수락을 누르게 되거든요. 샹크스가 그렇게 낮은가? 이따가 판매할 때 좀 걱정이네. 엄청 많은데? 좋은 줄 알고 엄청 모았는데? 아쿠아까지? 일단 누르고 보고. 그래도 또 스파이더는 또 이렇게 또 서비스로 주십니다. <laughs> 역시 아쿠아 가진 부자분들은 다른가? <laughs> 디오 갑니다. 자, 갑니다, 요번에. 당황했어, 지금. 토니에서 디오로 바뀌어서. 오, 뭐야. 4대3은 좀 안 맞는데? 한 3대3은 돼야지. <laughs> 4대3은 좀 안 맞았어. 이러면 내가 이득이지, 그치요. <laughs> 나쁘지 않은 거래였다. 에이스. 은근 에이스랑 조로를 가진 분들 많네. 토니 스타크 다양하게 올려주네요, 이번엔. 다양하게 올려주면서 다음 넘어갑니다. DDDDD 4D 4Dio 조로 트랭크스. 아, 뭐지? 이게 조로랑 에이스가 은근 또 많네. 징베 사보. 와, 징베 사보까지? 클로로 있으면 무조건 이건 이득이지. 근데 은근히 클로로도 많이 보인다. 희한하네.
클로로가 내가 보기에 더럽게 안 나왔는데 분명히 나 전설 겁나 많이 갖고 있던 거 다 갈아엎었는데 안 나오던데. 마치 샹크스 나만 안 나온 것 같은 클로로도 그런 느낌이네. 샹크스도 난 한 몇백 개, 한 100개인가 200개 넘게 질렀는데 안 나왔는데. 또 수락 나도 모르게. <laughs> 그래도 안 눌러줬네. 이거 참말로 이 거래 하도 하다 보니까 그냥 수락 누르게 되네. 에이스, 트랭크스, 고조, 아카자. 근데 사실은 뭐 디오든 뭐 요, 딱 요거 뭐 아카자든 뭐 고조든 뭐 약간 도찐개찐 느낌이라서. 과연 이번엔 그래도 아이젠이 훨씬 낫지. 야, 씨. 일단 눌러버립니다. 포아이젠 4 3. 아, <laughs> 되는 줄 요번에. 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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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보. 이거 무조건 눌러야지요. 어? 이거 진짜야? 장난 아니야? 나 안 눌러주는데? <laughs> 뭐지? 길게 눌러서 이거 무조건 됐는데? 아닌가? 뭐지? 안 됐나? 아닌데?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닌가? 됐는데? 어? 된 거 아닌가? 어딨지? 아닌가? 안 됐나? 지금 나도 헷갈려 지금. 뭐지? 사보가 안 보이는데? 아닌가? 원래 사보 아래에 있나? 어? 거래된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와, 감사합니다. 와, 와. <laughs> 와, 사보 거래됐어. 오, 쉣. <laughs> 그럼 나 이제 뭐 팔아야 돼? 지금 너무 놀라고 뭐 팔아야 되지 까먹었는데? 뭐 팔아야 되지? 지금 어디 팔았지 지금? 뭐 갖다 팔고 있었지? 방금 뭔가 4마리 갖다 팔고 있었는데? 아, 디오 팔고 있었나? 요번에, 두란인가? 두리안가? 뭐 이거 팔도록 할게요. 아직 한 5분 정도 남았거든요? 자, 일단, 분명히 내가 이것도 이득인 것 같긴 한데, 일단 다음 보도록 할게요. 두리안, 조로, 고조, 트랭크스, 다음은 두리아. 올마이트가 뭐 두리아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4마리 이렇게 있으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다루이라고? 원래 이름이 두리안인가 그거 아니야?
두리안. 오, 스파이더. 이건 뭐 무조건 이득이지. 거기다 이치고까지 넣겠다고? 이치고야 뭐 그냥 그렇긴 한데. <laughs> 자, 이제 다음 보도록 할게요. 과연 이번에는 OM님 샹크스. 아, 이 샹크스 하도 안 좋다 그러니까 내 눈엔 샹크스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다음 갈게요. 내 눈엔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도 안 좋다니까는 에이스. 이거면은 뭐 무조건 이득이지, 이 정도면은. 와, 이거면 무조건 이득이지. 이건 손해가 있을 수가 없지, 이 정도면은. 이 뭐 두리안인가 뭐 두리안가 뭐 이게 뭐 얼마나 좋다고 뭐 이게 <laughs> 절대 손해일 수 없지. 아, 후지토라. 아, 이 징배 껴있으면 이거는 뭐 100% 이득이지. 이건 손해일 수가 없지. 실수로 징배 누르, <gasps> 이 실수로 징배 여기 누른 거 아니야? 가운데 사이에 또 징배가 그래 했다고? 어? 어? 뭐지? 징배 같이 나눠졌나요? 뭐지? 징배 가치가 떡락했나? 왜 갑자기 징배가 거래가 되지? 이번에 팔콘 갑니다. 무늬 팔콘. 일단은 어디 보자. 내가 볼 때는 일단은 내가 훨씬 이득이긴 한데, 다음 보도록 할게요. 분명 내가 이득인 것 같긴 한데. 팔콘. 이건 그냥 클릭을 해버려야지요. 그냥 앞도 뒤도 안 보고 클릭해버려야지. 다음 2분 뒤에 서버 바꿀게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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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지금 나도 모르게 지금 멍 때려갖고 지금 막 클릭하고 있었어. 수락을. 와, 클로로 있으면 무조건 이득이죠. 이것도 클릭해보고. 아렐님. 팔콘 대 팔콘. 뭐 이거는 뭐 내가 손해 아니야. 나 20렙이랑 12렙이 있는데. 이건 내가 좀 손해 같은데. 자, 일단은 클로로 올라왔습니다. 야, 이거 무조건 누르고 봐야지. 절대 손해일 수가 없지. 클로로의 풀세트까지. 아, 자, 일단은 한 1분 정도 더 하도록 할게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아, 이것도 뭐 이득인데, 이건. 그냥 갖다 팔아야겠다. <laughs> 아닌가? 에이스. 야, 에이스 잘 모르겠다. 아, 여기까지만 좀 볼까?
아, 뭐야, 팔콘 방금 충전돼서 또 있구나. 클로로. 여기 클로로 많이 보이네. 클로로 또 거래됐습니다. 어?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이제 오지터를 갖다 팔아야. 아, 자, 일단은 곤. <laughs> 오지터 또 몰아서, 아, 뭐지, 두 마리? 어? <laughs> 자, 여기까지만 거래하도록 합시다.